오늘은 한번 10825 전재우 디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재우 그냥 우우우우 사람들의 야유키는 60m, 보따리 사이는 6mm. 6번 고백했지, 6번 차였지. 전재우 인생은 맨날 차이는 인생이지. 전재우 이기는 건 그냥 easy. 항상 내가 이기지. 전재우가 나한테 하는 말, 뽀뽀뽀 뽀미나 미안해. 내 말 좀 들어줄래? 전재우 말은 항상 아니부터 시작하고 그 뒤에 말이 없지. 내가 이렇게 말하면 재우는 말하지. 오프라인에서는 아무것도 못하면서 왜 온라인에서 깝치냐고. 난 그때 대답하지. 오프라인에서 못 이기니까 온라인에서 깝치는 거라고. 에이. 어. 오케이 오케이. 전재우 똥꼬 그냥 5m. 감사합니다.